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일요일, 여기는 북한산입니다. 오늘은 불광역에서 북한산, 북악산, 인왕산을 넘어 독립문역까지 갈 건데요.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삼 호선 불광역 이 번 출구 구기터널 방향으로 나갑니다. 구기터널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지점 등산화 클린 서비스 부스 앞에서 왼쪽 골목으로 올라가면 쪽두리봉 이정표가 보일 겁니다. 저 끝에 이정표에서 쪽두리봉 일 킬로미터, 쪽두리봉이 가장 가까운 코스입니다. 쪽두리봉으로 올라갑니다. 골목 끝 건물 옆에 등산로가 보입니다. 여기는 용화지킴터, 용화공원 지킴터에서 쪽두리봉 올라갑니다.
쪽두리봉 바위지대, 바위지대 올라갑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는 쪽두리봉 아래 바위지대입니다. 쪽두리봉 아래 풍경, 네, 쪽두리봉이고요. 여기 향로봉, 비봉, 그 다음에 문수봉, 보현봉, 쪽두리봉, 쪽두리봉으로 돌아가는 길. 오늘은 왼쪽에 바위코스로 올라가겠습니다. 쪽두리봉, 쪽두리봉 바위 구간 다 올라갑니다. 바위 구간 다 올라왔습니다. 쪽두리봉 삼백칠십 미터, 높이는 높지 않아도 사방이 뚫려서 조망은 아주, 조망이 아주 좋은 봉우리입니다. 저 끝에 한강도 보입니다. 여기는 쪽두리봉 아래 향로봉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향로봉으로 갑니다.
아, 좋다.
방금 넘어온 쪽두리봉입니다. 여기서 보는 쪽두리봉이 가장 멋있습니다. 가는 길, 그 앞에 향로봉, 향로봉 보입니다. 향로봉 아래 바위길 올라갑니다. 여기는 향로봉 아래 바위길, 이 바위길을 올라서 저 뒤에가 향로봉입니다. 향로봉 아래 골목길 같은 바위를 통과합니다. 향로봉 아래서 비봉으로 갑니다. 오른쪽 비봉으로 갑니다. 여기는 지나온 향로봉.
저 아래 이북 오도청에 있는 구기동입니다. 관봉에서 바라본 북한산, 요 앞에 능선은 기자능선, 기자능선이고요. 오른쪽 끝에 비봉, 비봉 뒤로 보현봉, 문수봉입니다. 오늘은 문수봉 지나가겠습니다. 비봉, 비봉 정상은 오늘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여기는 방금 지나온 관봉, 관봉 뒤로 향로봉입니다. 방금 지나온 비봉의 비봉입니다. 비봉 오른쪽에는 고전에 지나온 관봉, 관봉 뒤로 향로봉 살짝 보입니다. 여기는 삼호바위, 삼호바위에서 저 앞에 문수봉으로 간다. 여기는 승가봉 올라가는 길, 바위를 올라간다. 승가봉. 여기는 승가봉, 문수봉은 바로 요 앞에 있습니다. 통천문으로 나갑니다. 통천문. 통천문을 나와서 뒤를 보면 통천문 왼쪽에 코끼리 바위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수봉 아래 갈림길에서 왼쪽은 쉬움, 오른쪽은 어려움, 오른쪽 어려움으로 간다. 문수봉 위험한 구간 올라갑니다. 네? 아니요, 올라가세요. 네. 아, 한 백 미터는 돼 보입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문수봉입니다. 한참 올라왔는데 아직도 좀 남았네요. 아, 여기가 조금 아찔합니다. 문수봉, 문수봉 왼쪽으로 북한산 보입니다.
북한산, 여기는 의상능선. 와, 여기는 문수봉 바로 옆에 있는 바위봉우리입니다. 문수봉에서 본 지나온 능선들, 불광동에서 일로 넘어왔습니다.
저희는 절로 왔는 절로 왔어요.
여기는 문수봉 바로 앞에 보현봉입니다.
네. 네네네네.
여기는 대남문, 대남문에서 대성문으로 갑니다. 대남문에서 깔딱 한번 올라갑니다. 대성문으로 가는 길. 여기는 대성문, 대성문에서 오른쪽 성 밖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형제봉으로, 북한산 형제봉 성 밖으로 나갑니다. 대성문에서 형제봉으로 내려가는 길. 여기는 길이 아주 호젓해서 좋습니다. 호젓한 오솔길입니다. 형제봉에서 바라본 북한산, 요 앞에 여기 보현봉이고요. 북한산 이름 없는 봉우리에서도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형제봉에서 내려가는 길 바위길입니다. 바위길 내려갑니다. 봉우리마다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내부 순환도로가 시원하게 달리고요. 여기가 형제봉 아래 위험한 구간이었는데 이렇게 계단을 놓아서 이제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북악산 갈림길에서 북악하늘길로 갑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북악하늘길. 십 킬로미터 지점 열애사에서 북악하늘교로 갑니다. 왼쪽으로 멧돼지 방지문으로 나갑니다. 여기는 계단을 놓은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정자가 있는 하늘교 앞에서 오른쪽 팔각정으로 갑니다. 북악산 팔각정으로 가겠습니다. 북악 하늘길을 따라 북악산으로 가는데 이 하늘길은 유명한 관광도로입니다. 여기는 북악 팔각정, 북악 팔각정도 서울 명소 중 하나라 하겠습니다. 북악 팔각정에서 바라본 북한산 왼쪽 끝에 쪽두리봉에서 올, 쪽두리봉으로 올라와서 비봉 능선을 타고 저 뒤에 맨 높은 문수봉 지나서 바로 요 앞에 형제봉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팔각정에서 오백오십 미터 지점 북악산 한양, 한양도성 가는 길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북악산 곡장 안내소, 곡장 안내소 올라가는 길입니다. 북악산 곡장 안내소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곡장 안내소 통과합니다. 곡장 안내소에서 한양도성 곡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곡장 안내소에서 바라본, 곡장에서 바라본 북악산 정상 저길 넘어가야 됩니다. 북악산 곡장에서 바라본 북한산 청운대에 올라갑니다. 북악산 정상 가기 전에 청운대 하나 넘어야 됩니다. 청운대 지나서 북악산 정상 아래 계단 한번 올라갑니다. 청운대 지나서 북악산 정상 아래 일이일 사태 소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에는 무장, 무장공비와 교정 중 어, 박힌 총알 열다섯 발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백악산 정상 백악마루 정상 찍고 내려오겠습니다. 북악산 정상, 북악산은 백악산으로도 불리며 이곳에 서울 상공을 지키는 발칸포가 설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지금은 없습니다. 발칸포가 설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자하문 고개까지 가파른 계단을 내려갑니다. 계단이 아주 길고 내리꽂습니다. 여기서도 북한산 잘 보입니다. 길 건너 넘어갈 인왕산 보입니다. 한양도성을 따라 인왕산 넘겠습니다. 여기는 일이일 사태 때 순직한 정종수 경사와 최규식 경무관의 동상이 있는 자하문 고개입니다. 자하문 고개에서 인왕산으로 올라갑니다. 빡세게 한번 올라갑니다. 인왕산도 빡센 구간이 있습니다. 한참 올라갑니다. 아, 한양도성에 아, 불이 들어왔네요. 아, 이 앞에 인왕산 정상 다가갑니다. 한양도성길 불이 환하게 비춰집니다. 아, 왼쪽에 기차바위네요. 오른쪽에 인왕산, 아주 북악산 오른쪽 아, 청와대는 불을 꺼놨네요. 인왕산 정상, 인왕산 정상입니다. 인왕산 정상, 서울시내 야경. 아, 아까 넘어온 북악산이고요. 그 오른쪽 요 불빛 있는데 여기가 청와대인데 청와대는 불을 꺼놨네요. 요 청와대 앞마당은 불이 환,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그 여기는 경복궁 광화문 일대입니다. 광화문 일대. 저기 남산 보이고요. 한양도성에도 불을 켜놔서 볼만합니다. 한양도성 너머로 서울시내 야경. 저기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남산타워. 요 앞에 작은 봉우리 하나 넘어갑니다.
한양도성 불빛이 길게 이어지고요. 아, 남산, 남산 보이고, 여기는 광화문 정부 종합청사네요. 왼쪽으로 청와대는 불이 꺼져서 안 보인다. 이 시커먼 데가 청와대, 청와대입니다. 청와대 마당에는 불이 켜 있네요. 오른쪽 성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는 해골바위 아래 전망대, 한양도성 불빛 길게 이어지고요. 한양도성입니다. 아, 요 앞에 남산타워, 여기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있는 데입니다. 예, 가운데 검게 보이는 부분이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다음에 한성가학고, 무악재 하늘다리까지 잔도가 이어집니다. 무악재 하늘다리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면 여우의 안산이고요. 하늘다리 건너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독립문역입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서 독립문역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